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밀양의 명산인 구만산에서 흘러내려오는 계곡을 접하고 있는 정남향의 전원주택 소식입니다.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은 마을에서 많이 떨어진 독립된 곳에 위치하고 있어 요새와도 같은 곳에 별장으로 사용하셨던 이름 있는 주택입니다. 푸른 잔디가 잘 관리되는 마당과 솔삼아 사과밭을 일구는 토지 면적은 총 674평이며 건물은 본채가 40평으로 값비싼 홍송을 벽과 천장에 사용을 하였고 방 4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과 부엌이 있으며 아래채가 15평으로 노래방 그리고 목욕탕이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구만폭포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주택의 오른쪽으로 지나가고 한적한 곳에 나만의 별장이나 펜션 혹은 민박으로 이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그곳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뒤쪽에 보이는 아주 멋진 산을 배경으로 해서 좌측에 멋진 계곡도 접하고 있는 아주 멋진 별장 같은 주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의 그 대지와 전답을 합쳐서 총 평수는 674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본채가 40평으로 되어 있고요. 네, 뒤쪽에 가면 별채가 15평으로 또 따로 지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는 자연경관이 너무 좋습니다. 완전 어떻게 보면 요새 같은 그런 곳이고요. 뒤쪽에 보시면 산세가 너무 좋습니다. 밀양에서 유명한 구만산이 저 뒤쪽에 있는 구만산이고요. 그 다음에 구만산 폭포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서 구만산 폭포에서 흘러내려오는 계곡이 본주택 좌측편에 지나갑니다. 네, 지금은 좀 가물어서 이 넓은 계곡에 물이 없는데 비가 좀 오거나 여름철이 되면 굉장히 여기 물이 깨끗한 물이 흘러내려온다고 하십니다. 이 넓은 계곡을 접하고 있는 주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첫인상이 완전 요새 같은 요새 속에 있는 별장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요. 산내면 사무소에서 오시면 차량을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고, 넓은 잔디마당과 넓은 주택, 그 당시에 아주 잘 지어 놓은 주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그 사과나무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이렇게 사과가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밀양의 산내면 하면 얼음골 사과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 그 얼음골 산지 좀 있는데, 네, 그래서 저쪽에 보면 컨테이너가 있는데 컨테이너 부분까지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고요. 네, 저기는 물이 좀 있습니다. 여기는 물이 좀 깊네요. 네, 그렇게 해서 저기에 컨테이너 농막 또 약간 아래쪽 부분까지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텃밭이 있고요. 또 이렇게 정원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네, 이 나무는 홍단풍인데 화분에 심어 놓은 걸 이렇게 땅에다 심어 놓았는데 이렇게 컸다고 하십니다. 네, 그리고 입구 쪽에 아주 멋진 소나무도 보이고요. 또 여기도 사과밭이 조금 보입니다. 네, 여기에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군데군데 소나무를 이렇게 조경을 해서 심어 놓으셨고요. 물은 지금 지하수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네, 땅이 넓습니다. 자, 여기 놀 수 있는 데가 있고, 자, 여기가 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 곳입니다. 네, 아주 깨끗한 물이 요 계곡을 통해서 흘러내려옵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은 제가 볼 때는 별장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 요새에 위치하고 있고 동네 주민들 간섭이 전혀 없는 나홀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은 2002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인데 한 20년 됐죠. 근데 그 당시에 너무나 잘 지어 놓은 주택이기 때문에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과 벽면에 홍송으로 해서 시공을 하셨습니다. 네, 그 당시에 지어 놓은 집 치고는 정말로 잘 지어 놓은 집입니다.
네, 20년 전에 이렇게 홍송으로 해서 이 홍송 자체가 자재가 비싼 자재인데 홍송으로 다 해놓으신 주택입니다. 네, 40평 되는 주택은 방이 4칸, 그 다음에 넓은 거실, 부엌이 있고 화장실 2칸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이런 문도 약간 한옥풍으로 문틀을 짜놓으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입니다. 네, 20년 전에 별장으로 사용했던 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지어 놓은 주택이고요. 한때를 풍미했던 그런 주택같이 보입니다. 네, 이게 싱크대, 그리고 네, 보일러실과 다용도실입니다. 네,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또 방입니다. 자, 여기 큰 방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도 큰 방에 한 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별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잔디를 깔아 놓으시면 되겠고요. 저기 보면 조그마한 연못도 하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여기 별채는 그 당시 지으실 때 이런 목적으로 해서 지어 놓은 별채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여기는 노래방입니다. 자, 이렇게 완전 노래방을 옮겨 놓은 그런 곳이고요. 무대도 보이고 노래방 기계도 보입니다. 네, 이렇게 예전에 아마 주인분께서 사업을 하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손님들 오시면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요 노래방 바로 앞쪽에 보면 또 목욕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진짜 목욕탕을 옮겨 놓은 듯한 조그마한 축소된 목욕탕입니다. 네, 여기는 온수, 냉수 겸용이고 여기는 아마 냉수 같은데요. 네, 이런 공간에 이렇게 손님들 오시면 뭐 한 잔 드시고 이렇게 보시면 뭐 샤워도 할 수 있고 땀도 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네, 좀 독특한 별채였습니다. 네, 주택 오른쪽에 있는 이 사과밭도 포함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좌측편을 보면 넓은 계곡이 있습니다. 네, 아주 넓은데요, 보기. 이 넓은 계곡은 저 뒤쪽에 보시면 구만산이라고 있습니다. 밀양이 굉장히 명산 중에 하나인데 그 밑에 구만폭포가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물이 이쪽으로 흘러내려옵니다. 지금은 좀 가물어서 물이 없는데 한 5월경부터 해서 물이 깨끗한 물이 본주택 좌측으로 해서 흘러내려갑니다. 네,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주택 다 둘러보셨습니다. 674평의 아주 넓은 땅을 가지고 있고요. 밀양의 명산인 구만산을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아주 멋지게 집을 지어 놓았습니다. 한 20년 전에 별장으로 지어 놓은 주택이기 때문에 20년이 지난 이 세월도 안에 보시면 홍송이라든지 상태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 넓은 잔디마당과 그리고 사과밭, 단독으로 되어 있는 계곡접한 주택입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5억 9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